네, 미디어 메이크업이란 무엇일까요? 네, 미디어 메이크업은 방송 영상이나 사진 같은 거, 사진 따위의 매체에 사용되는 메이크업입니다. 그리고 영상이랑 사진은요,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랑 좀 다르게 조명의 빛과 카메라 화각 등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는 메이크업이랑은 조금 다르게 메이크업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조명이 굉장히 세지면요, 조명이 세지면 메이크업이 컬러가 안 보여요. 안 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일반적으로 우리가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보다는 훨씬 어, 두껍다라는 표현이 어, 쉬우실 거예요. 이해하기가 두꺼운 메이크업을 해주게 됩니다. 자, 미디어 메이크업을 이렇게 첫 주에 제가 넣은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 기초 메이크업을 듣고 오신 분도 계시고 어, 안 듣고 오신 분도 계시겠죠. 근데 어, 메이크업이 어떤 순서로 진행이 되고 어떻게 하는 거였는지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미디어 메이크업을 넣었고요. 그리고 어, 미디어 메이크업은 우리가 전문가로서 꼭 알아야 되는 어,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넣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아, 메이크업이 저런 순서로 했었지, 저런 방법으로 했었지 한번 다시 살펴보시면서 음, 같이 공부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매체라고 하면 정보성 매체가 있죠. 그래서 정보성 매체는 뭐 뉴스라든지 그런 어, 정보를 전달하는 그런 매체를 얘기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우리 아나운서 메이크업이 있죠. 아나운서 메이크업이라는 말이 따로 있을 정도예요. 그쵸? 아나운서 메이크업은 굉장히 깔끔하고 화사하고 그리고 신뢰감이 느껴지는 그런 메이크업이 됩니다. 자, 아나운서가 막 반짝반짝한 글리터를 써서 화려하게 메이크업을 하고 나온다면 어, 그 뉴스가 그렇게 신뢰감이 있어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어, 신뢰감이 있고 그리고 얼굴에 막 광을 너무 번쩍번쩍하게 줘서 어, 뉴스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어, 저 사람 얼굴이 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지? 라는 느낌을 주면 굉장히 집중, 집중이 안 되겠죠. 그래서 아나운서 메이크업은 굉장히 깔끔하면서 신뢰도가 있고 그러면서도 좀 화사한 느낌으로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요, 아나운서 메이크업 굉장히 진해요. 왜냐면 그 뉴스 스튜디오의 그 조명 굉장히 세기 때문에 굉장히 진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나운서 메이크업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충분히 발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피부 결을 따라서 안에서 바깥으로.
우리 모델의 얼굴에 있는 어, 먼지나 뭐 피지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주고 어, 피부가 촉촉하게 정돈될 수 있도록 충분한 양으로 어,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어, 에센스를 발라줄 건데요. 에센스부터는 저는 어, 이렇게 스펀지로 발라주겠습니다. 뭐 이거는 필수는 아니고 선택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손으로 바르시는 걸 선호하시는 아티스트들도 있고요. 어, 혹은 저처럼 이렇게 도구를 사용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 기초 메이크업 때부터 요거를 사용을 해서 좀 더 어, 우리 기초 메이크업 제품들이 어, 퍼프에 스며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이게 어, 에센스랑 그 수분크림이 여기에 스며들면 나중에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굉장히 촉촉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피부 결에 따라서 발라주세요.